딱 비가 이렇게 내리네. 어떻게 하지? <clears throat> 지금 비가 오고 막 그러는데 일기예보를 보니까 오후에는 비가 그친다고 나오네요. 그래서 여기서 제일 갈만한 그 여행지 우룽이라는 곳을 직접 갑니다.
제가 이전 영상에서 살짝은 말씀드렸는데 여기 충칭을 오기 전에 장가계라는 곳을 가려고 했거든요. 근데 뭐 거기는 좀 너무 멀고 찾아가기도 힘들고 그래서 도심에서 가까운 우룽이라는 곳을 가기 위해서 여기에 충칭에 왔습니다. 이 장가계랑 우룽 뭔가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웅장하고 비슷한 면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도 사진에 나오는 우룽이 굉장히 좀 멋있어 보이지 않나요? 자, 아무튼 우룽으로 가기 위해서는 보통 당일 투어를 이용을 많이 하는데 그러면 여행사 버스를 타고 편하게 우룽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걸 중국 사이트에서만 또 판매를 하거든요. 그래서 호스텔 직원분들에게 부탁해서 타오바오라는 사이트 회원가입도 하고 이제 카드 결제까지 완료. 그런데 여행사 측에서 제가 외국인이다 보니 소통이 어렵다고 또 취소 요청을 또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행사를 통해서는 못 가고 결국 직접 기차를 타고 또 버스를 타고 가는 방법밖에 없어서 이렇게 아침부터 우룽으로 가고 있습니다.
일단은 중국이 보니까 그 택시비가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. 그러니까 태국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. 이게 지하철도 그렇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지금 여기도 한 거의 20분 정도 이제 택시를 타고 왔는데 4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중국 분들은 신분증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찍고 들어가면 되고 외국인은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요. 你好. 아, 你好. 네. 지금 예약한 걸로는 몇 번 게이트 들어가야 되는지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귀찮지만 항상 물어봐야 돼요. 확실하게. 중국어밖에 없잖아요. 영어로는 표기가 안 돼 있기 때문에. 你好，我去 우룽.
去武隆。
어, 우룽. 哪里？
啊。
22。
23，对，两边都可以啊。
23 23 22。
啊，对。
어. 오케이 오케이. 谢谢谢谢。 지금 아침 밥을 못 먹고 와가지고 여기서 뭐 햄버거 같은 거 하나 뜯으려고 했는데 없네, 없어. 뭐 맥도날드, KFC.
일단 기차역에 들어올 때도 신분증을 찍어야 되고 이렇게 기차를 타러 갈 때도 신분증을 찍어야 돼요. 그런데 이게 에러가 많이 납니다. 지금도 보면 두 대가 안 먹히고 세 번째 기기에서 다행히 통과가 되네요.
아, 또 기계네.
下楼梯到
중국이 다 이제 현금 거의 사용 안 하고 좀 뭐 다들 뭐 알리페이라던가 이렇게 뭔가 IT가 굉장히 좀 발달돼 있는 그런 느낌으로 좀 다가오긴 하지만 이 기계들이 오작동이 좀 심해요. 예, 그리고 뭐 택시 어플의 그 위치 확인도 좀 delay가 조금 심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뭔가 딱 잡히지가 않고 뭐 delay가 좀 있어요. 예, 이게 위치가 안 잡혀. 그 택시가 어디에 있는지 그것도 잘 안 잡히고.
충칭에서 2시간 동안 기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제가 급하게 예약을 해서 자리가 없더라고요. 그래도 다행히 입석은 할 수가 있어서 입석으로 타고 갑니다. 근데 웃긴 게 이게 자리 잡는 거랑 이거 입석이랑 가격이 똑같아요. 우리나라도 똑같나? 아무튼 4,500원.
아, 입석하시는 분 좀 있구나.
到武隆是吧？
어, 우룽 우룽. 어. 또 입석 너무 많은데? 여기 서 있으면 되나 그냥? 와, 설마 여기서 담배를 핀다고? 오, 하오 하오.
你们吸烟注意一下安全啊！那烟头吸完之后打灭它。
어, 우룽. 谢谢谢谢. 예.
你是韩国的吗？
어, 한국 한국 한국. 어.
韩国思密达。
<laughs> 예, 谢谢谢谢. 예. 와. 아, 근데 그 원래 11시 50분에 도착한다고 하는데 40분에 도착했네요. 그래서 계속 다른 분께서 무전으로 한국인 지금 여기서 내리게 해라. 아, 이렇게 무전을 쳐주시네요, 친절하게. <laughs> 아, 또 어디 갈 때마다 그냥 짐 검사는 다 하네. 야, 그래도 오늘 그래도 다행일 수가 있는 게 원래 여기가 저기 사람이 엄청 많은 곳이랍니다. 근데 이제 오늘 비가 조금 조금씩 내려가지고 오늘 또 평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사람이 조금 없어서 좀 쾌적하게 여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.
对，咱从上往下走，快赶紧的吧。
우와, 진짜 높다. 이게 뭐야, 뭐야. 우와, 그림 같다, 그림. 야, 여기 오는 과정은 진짜 힘든데 볼만한 가치는 있는 것 같네요.
哇，那儿有人，我天，这个
아니, 중국은 이런데 뭐 어디 놀러 가려고 하면 거의 뭐 해외 여행 가는 수준으로 뭐 이동하고 뭔가 준비를 하고 해야 돼가지고 좀 스트레스는 조금 많이 받긴 하는데, 막상 또 요렇게, 야, 무슨 뭐 그래픽 같아요, 그래픽.
와, 평소에 얼마나 줄이 길면, 야, <laughs> 참 이렇게 해놨네. 야, 이거 view 독점을 막기 위해서 엘리베이터가 내려오면서 회전하네, 회전. 와, 이런 아이디어 괜찮네. 자자자자, 이제 본격적인 트레킹 시작하나 보네요. 일단은 트레킹이라고 하기에는 뭐 저 안에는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오는 길은 너무 또 뭐 잘 돼 있어가지고 그냥 뭐 산책 기분? 트레킹이라기보단. 아, 걷기 힘드신 분을 위한 또 이 가마꾼 서비스까지. 일단 여기 오는 차비 왕복으로 이제 기차가 10,000원이고 여기 버스 왔다 갔다가 보자 4,000원. 그리고 여기 입장료가 125위안이니까 다 하면 한 60,000원 정도. 또 시간 같은 경우는 이제 왔다 갔다 4시간이랑 또 여기 버스 또 왔다 갔다 1시간. 그리고 여기 돌아보는 거는 얼마나 걸리려나? 최소한 한 7시간, 8시간은 걸릴 것 같네요. 물론 뭐 장가계 그 봉우리, 그거만큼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뭐 도심에서 이렇게 멀지 않은 곳에서 이 정도의 볼거리가 있다? 충칭 여행을 올만하네, 이 정도면. 아, 진짠가? 야, 진짜 이게 중국인가? 깜짝 놀랐어요. 이쪽에 저기 사람이 하체 그 바지를 내리고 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오늘 몸이 안 좋으신가? 했는데 대변을 보는 거였습니다. 아, 와, 진짜 이게 중국인가? 아, 그 사람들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랬는데 여기서 지른 거구나. 아, 요 안에가 울리니까. 와, 여기가 사실상 main view네요, main view. 아, 저기 주막이라고 하던데 저기를. 야, 저분은 정말 사랑하는 커플이구나. 아, 여성분이 다리 아프다고 하니까 남자분께서 업고 내려가 주시네. 야, 진짜 이 view를 보기 위해서라도 와, 정말 여기는 한번 특히 충칭에 왔으면 무조건 들려야 되는 곳이네요, 이쪽에는. 지금 이 건물은 새로 리모델링 한 건데 그전에는 또 몇백 년, 뭐 1000년이 넘었다나? 아무튼 그때부터 이제 빈집으로 내려오는 또 집이 있었대요. 이거는 비슷하게 생긴. 그래서 영화 감독이 이제 촬영지를 싹 둘러보다가 여기 리모델링을 딱 하고 여기 영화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. 웬만하면 여행지 오면 어느 정도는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와, 여기는 괜찮네요. 예, 일부러 시간 내서 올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자, 투어 지금 끝나니까 4시입니다. 아, 제가 근데 기차표 돌아가는 게 그 6시 50분인가? 거의 7시에 출발하는 거라서 밥도 조금 먹고 해야겠네요. 너무 배가 고프네. 오늘 좀 많이 돌아다녔더니. 여기가 제일 시내인가 보네. 아, 여기는 또 뭘 이렇게 사시길래. 와, 이게 뭐야?
고기를 트럭에다가 소고기인가? 오, 포카를 치시네. 다들 모여가지고 돈도 걸고 하시네. 아니 보통 저기 우리나라는 저기 바둑, 뭐 장기 막 이런 거 하는데, 야, 이 동네는 근데 연령대가 많이 높네요. 많이 높아. 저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싹 걸어오는데 거의 좀 나이대가 좀 오! 김선이 맛있다. 무제한. 안녕하세요. 여기 치
大哥，吃饭吗？
可以吗?
可以啊，你
예, 예. <laughs>
一位吗？
이거는
一个人。你是哪里的？
어?
韩国。
한국어.
哦，坐哪边？坐这里还是里面？
저기 뭐 아무 때나 뭐 여기 앉을까요? 큰데 이거는 큰데? 여기.
这里，这里。
저리.
OK OK OK。你是第一个接待的韩国人。
우리 가게에 가면 당신 첫 번째 접대. 오, 真的. 오, 谢谢谢谢谢谢。
念了多久？一年。
一年。
对，一年。 <laughs>
와, 1년 만에 첫 한국 손님이라. 오, 谢谢谢谢。 와, 이거 중국 스타일인데? 중국 그 쩔한 냄새. 야, 딱 메추리알도 있고, 고기, 냉동, 뭐 야채들도 있고. 뭐 요즘에 저기 중국에서 그 뭐 한한령? 그거 이후로는 우리나라 뭐 제품들이라던가 우리나라 뭐 관련된 게 길거리에 거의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, 와, 감동적이네. 이 시골 마을에. 오. 한국에는 가보셨어요? 너무 가고 싶어요. 왜냐면 거기 재밌는 곳이 많고 사람들이 재미있을 것 같아. 아, 对对对对.
对，特别好玩，我感觉那边一直有想过去。
어.
<laughs>
<laughs> 오랜만에 밥 먹는 것 같네. 확실히 저기 한식이다, 한식 역시. 야.
아, 예.
谢谢谢谢谢谢。
对不起。
没没没没没没有没有不用不用不用不用不用不用，没事没事没事，不用不用不用不用，真的不用真的不用不用，没有没有没有不用不用，真的不用真的不用真的不用真的不用不用这么客气，拜拜拜拜，再见再见，哎，
对不起。对不起。김선희 화이팅! 加油!
加油！
<laughs> 아우, 저기 알리페이가 안 되네. 아, <laughs> 진짜 이거 어떻게 하고 이거. 아니 저기 돈을 조금 더 많이 계산하려고 이제 딱 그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아, <laughs> 알리페이가 안 되네. 아, 일단은 여기 뭐 첫 한국 손님이라는데 이거, 어? 약간 먹튀하는 것처럼 이렇게 할 수는 없고, 이거 공짜로 해준다 괜찮다고 막 그러는데 안 돼, 안 돼. 야, 또 슈퍼마켓 뭐 깔끔한데 여기?
排队呀，排队，排队呀，排队。我想给哥哥好，
뭐야, 얘들까지?
爷爷给哥
야, 좀 심하다 이거는. 아무리 저기 어린애들이지만 어릴 때부터 이러면.
哥。
<clears throat>
10号河都是10号河呀。
谢谢。
我这样好了。
朋友谢谢。
哇，哇哟，你真的，别别别别别别别别别，我，别别别别别别，不是，我真的，
谢谢。<laughs> 对不起 아, 뭐야. 对不起，对不起。어, it's okay, it's okay. 朋友，朋友，朋友，朋友。
我的天，你真的，哇！
<laughs> 야, 네. 아, 지금 잠깐 큰일이 생겼습니다. 이거 <laughs> 갑자기 일어난 일이라서 좀 당황스러운데, 일단은 지금 지하철 타고 이제 오늘 그 좀 둘러보고 이제 숙소 들어가는 길인데 갑자기 저기 통장에 110만 원 뭐 어쩌고저쩌고 막 뜨는 거예요. 그래서 뭐 누가 나한테 잘못 입금했나? 해가지고 이제 급하게 또 이제 확인을 해봤더니 돈 입금된 게 아니고 카드 누가 110 얼마를 사용을 했네요. 제 카드. 아, 이거 진짜 우려했던 일이 또 현실로 돼버렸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중국 이번에 그 여행 오면서 뭐 새로운 어플들을 많이 깔았어야 되잖아요. 이런저런 페이도 미리 다 등록을 해야 되고, 특히 그 타오바오 막 요것도 제가 등록을 했고, 뭐 이런 거 저런 거, 아, 기억도 안 나는데, 예, 아무튼 뭐 개인정보죠. 예, 다 거기에 다 흘러갔잖아요. 예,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정보가 또 그쪽으로 흘러간 것 같아요. 예, 카드 정보. 아무튼 지금 그거 보자마자 바로 카드 일단 해외 사용 정지해버리고, 일단 중요한 건 저기 알리페이 지금 연계가 돼 있어가지고 일단은 지금 오늘 알리페이는 사용을 못할 것 같습니다. 아까 저기 그래서 오다가 과일 홍시 있어가지고 아, 홍시 사 먹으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알리페이는 또 카드 등록이라서 일단 사용을 못하네요. 아, 참네. 체크아웃. 어휴, 이게 또 강아지까지 산책을 시키시네. 아, 지금 카드 도용을 당해가지고 카드를 정지시킨 상황이거든요. 국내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데 이제 해외에서는 사용을 못해요. 그래가지고 뭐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중국에서의 여행은 이제 더 이상 불가능합니다. 우리나라 그 카카오뱅크라던가 네이버페이로 이제 돈을 넣어가지고 그걸로 여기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또 안 되는 가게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도 비행기표라던가 뭐 기차라던가 뭐 숙박시설 이런 것도 금액이 더 크기 때문에 또 많은 돈을 또 이체를 해야 되는데 제가 저기 우리나라 통장은 항상 돈이 없거든요. 또 여기에 돈 쓰기 위해서 또 이게 금액을 또 깰 수도 없고, 그래서 오늘 뭐 밥 사 먹고 막 이런 돈도 솔직히 없어가지고 아, 이거 누구한테 돈을 빌려야 되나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그 동행 복권, 그러니까 로또 해외에서 구매를 할 수 있게 그 복권 사이트에다가 저기 돈을 그 한 7만 원 정도를 넣었거든요. 그거를 그 네이버 페이에 <laughs> 지금 이체를 시켜가지고 다행히 지금 밥을 먹고 예, 이제 공항까지 갈 수 있는 뭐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
Doors will open on the left. Passengers for line 6, please get.
거의 다 비행기가 저기 뭐 국내선밖에 없네. 자, 지금 면세점 구역으로 들어왔습니다. 뭐 닫은 데가 왜 이렇게 많나? 공항 내부는 직원분들 몇 명 보이고 거의 뭐 텅텅 비어 있네. 자, 그래도 공항에서는 이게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 찍기가 정말 쉽지 않은 곳인데 이렇게 좀 편안하게 찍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이제 다른 여행을 온 김에 좀 조금만 더 하고 싶었는데 이제 카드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막 그냥 편하게 그냥 마음을 먹고 이제 돌아가야 될 것 같네요. 좀 멘탈이 약간 바사삭합니다. 그리고 왜 하필 중국일까? 예, 진짜 중국 사람들은 너무 친절하고 뭐 순박하신 분들도 많고 이 외국인에 대해서 조금 이제 신기하게 바라보면서 호기심 가득하게 나름 느낌은 좋았는데 언어는 안 통하지만 중국에 오자마자 이렇게 또 제가 또 먹잇감이 <laughs> 돼버리니까 야, 여행 재밌게 하다가 이렇게 또 안 좋은 일로 이 말도 안 되는 상황 때문에 돌아간 거는 조금 찝찝하긴 하지만 이제 좋은 경험이었으니까 다음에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에는 절대 개인정보를 넣으면 안 되겠다, 이제 확신이 들었습니다. 그러면 자, 저는 지금 또 1시간 동안 그 넷플릭스나 보면서 비행기를 또 기다리고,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다리야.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